안녕하세요. 이번에 피쉬앤피플에서 제작하는 배스낚시 초보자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파이어배스의 진행을 맡게 된 블랙런커 이승규라고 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강의를 통해서 배스낚시 초보자분들의 낚시 도우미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 편에 걸쳐서 콘텐츠를 통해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텐데요. 저는 여러분들과 같은 열정에 목마른 angler일 뿐입니다. 따라서 다소 제 주관적인 의견 때문에 여러분들과 상반된 생각을 갖게 되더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배스 낚시는 정답이 없습니다. 물론 바다 낚시라든지 민물 대낚시라든지 모든 장르, 장르를 통틀어서 낚시란 정답이 없다. 하지만 낚시를 정말 즐겁게 할 수는 있습니다. 즐겁게 한다는 것, 좋은 조과로 이어지게 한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이론적인 부분들이 실제 배스 낚시를 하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톱니바퀴처럼 이루어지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배스 낚시를 시작한 이후로 정확하게 톱니바퀴를 맞아 떨어지는 그런 조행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맞아 떨어질 때 그 쾌감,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톱니, 톱니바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이 콘텐츠를 통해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실전 필드 낚시를 경험하신다면 이러한 톱니바퀴를 경험하며 그 쾌감을 느낄 수 있도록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하나하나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배스와 나의 거리를 조금씩 좁혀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 그럼 파이어배스 시작합니다.